그런데 왜 발리에 가느냐? 진짜 저에게는 엄청난 도전이에요, 사실. 다른 카드로 해봤는데도 안 돼서 카드사에 전화를 했더니 그 불량 계좌라는 거예요. 누나 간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8월 말부터 9월까지 발리에 갑니다. 왜 가냐면 요가 강사 자격증을 따러 가는데요. 요가 잘하냐고요? <laughs> 아니요. 제가 지금 요가 한 지는 한 5, 6개월 정도 됐는데요. 아직도 진짜 못해요.
근력도 딸리고 저는 심지어 유연성도 남들 그냥 평범한 사람보다 없어요. 다리 찢기 이런 것도 잘 못하고 앞으로 이렇게 팔 이렇게 쭉 뻗는 것도 잘 못하고 자세도 안 좋고.
요가를 잘 못합니다. 그리고 영어 잘하냐고요? 아니요. 제가 뭐 그냥 쓰는 뭐 그 시험, 영어 시험 있잖아요. 그런 거는 뭐 나쁘지 않은데 회화는 진짜 거의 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빵. 신생아. 그런데 왜 발리에 가느냐? 그것도 요가 강사 자격증을 따로? 되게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요가를 좀 더 깊게 알고 싶어서. 그러니까 뭐 제가 꼭 요가 강사가 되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요가를 깊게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가르치는 입장에서 배우는 것만큼 진짜 제대로 배우는 게 없지 않을까요? 그게 제일 크고, 두 번째로 해외여행을 혼자 가보고 싶었어요. 해외여행을 혼자 가보고는 싶었지만 너무 무서운 거예요. 혼자 간다는 게. 제가 너무 쫄보여가지고. 근데 뭔가 요가원을 끼고 간다? 그럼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지. 뭔가 안전지대가 있는 상태에서 해외여행을 가는 느낌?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 혼자 발리에 요가 여행을 떠납니다. 세 번째로 솔직하게 <laughs> 컨텐츠 각 아닙니까? 벌써부터 너무 콤미새 같지만 퇴사하고 요가 여행을 가는 것만큼 좋은 컨텐츠는 없겠다, 이 생각을 했고요. 인생 처음 혼자 해외여행이라 좀 떨리기도 하고, 그리고 솔직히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요. 거기 가면은 진짜 하루 종일 요가하고 막 영어로 해부학이랑 요가 철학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다 영어로 수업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체력도 사실 저는 요가를 하루만 해도 너무 힘들어요. 진짜 하루에 1시간만 해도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들어 눕는데 그거를 매일 진짜 몇 시간씩 요가를 해야 되고, 심지어 그거 플러스 영어가 안 되는데 이제 영어를 열심히 알아들어야 됩니다. 그런 아주 큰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맞아요. 그 요가 강사 자격증 따려면 제가 영어로 사람들한테 요가 수업도 해야 돼요. 한번. 그러니까 진짜 저에게는 엄청난 도전이에요, 사실. 진짜 두려운 일일 수 있지만 뭐 어때? 사실 내 미래, 내 인생이 더 두려울 수도 있어. 그건 진짜 인생에서 아무것도 안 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요즘 도전에 미친 사람이기 때문에 별거 아닐 거다. 해보면 뭐든 된다. 뭐 실패해도 결과가 있겠죠. 그런 마음으로 저는 떠납니다. 좀 무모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미리 조금 준비를 하려고요. 영어를. 요가 영어를 공부할 예정이고 한 달 동안 열심히 영어를 단련해서 조금이라도 알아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친구를 사귀어 보는 것도 저의 소원이에요. 잘 할 수 있겠죠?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요가를 가려면 제일 첫 번째로 일단 중요한 것이 요가원을 알아봐야 되잖아요. 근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가 뭐 요가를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어떤 요가원에서 어떤 요가를 배워야 할지, 숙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요가원 선택하는 거, 강사, 어떤 강사가 좋은 강사인지 그런 거 다 따져야 되는데 진짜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제가 이리저리 블로그를 찾아보다가 좀 몇몇 가지를 추렸고 그래도 막막해서 제가 그 활동하고 있었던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HOC라고 High Output Club이라는 커뮤니티인데 거기에도 요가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외국에서 요가를 해보신 분들에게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토대로 제가 요가원을 추렸고 결정적으로 이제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는 요가원에 오늘 메일을 보냈어요.
Tomorrow.
그래서 이렇게 답장이 왔거든요. Dear John, 샬랄샬랄샬랄 왔고 저는 이 일정을 들을 것 같아요. Beginner랑 intermediate 다 괜찮다고 했고 열심히 읽어봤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의심이 많았던 저는 이거 메일을 보내놓고도 계속 찾아봤어요. <laughs> 요가원을. 아, 도저히 모르겠는데 어떡하냐고. 그리고 이게 숙소랑 막 식사랑 막 이런 거 다 비교를 해야 돼가지고 그런 것까지 다 고려하려니까 너무 어렵고, 그래도 찾아본 결과 어쨌든 일정이 맞는 것도 여기밖에 없고 다른 데는 또 일정이 없더라고요. 9월에. 근데 저는 9월에 꼭 가고 싶거든요. 근데 저는 이미 한번 결정하면은 그냥 해야 돼. 안 그러면 아무것도 집중이 안 돼. 제가 진짜 좀 성격이 이상해가지고 ENFP 특징인지 모르겠지만 참을성이 일단 없어요. 기대가 돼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기대한 이상 저는 빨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여기로 아마 그냥 거의 확정이에요. 여기 갈 것 같고 여기에 내일 답장이 오면 deposit 그 비용을 먼저 보내고 뭐 추가로 문의할 거 문의하고 항공권까지 예약할 예정입니다. 아, 항공권도 진짜 바로 가는 게 없더라고요, 발리까지. 저 이런 거 처음인데, 아니 누구랑 같이 갈 때는 다 바로 가는 거 있었거든요. 뭐 제가 가봤자 멀리 안 가봐가지고 뭐 일본, 필리핀, 라오스 갈 때는 한 번도 이렇게 경유해서 가본 적이 없는데 또 혼자 가는데 경유를 해야 되는 상황이 좀 무서워요. 심지어 중국이어가지고 중국어 좋아하긴 하는데 중국어 잘하진 못하거든요.
어쨌든 또 항공권도 끊고 차차 일정을 짜볼 예정. 제가 일주일 정도 자유여행도 하고 있거든요. <gasps> 갑자기 너무 설레요. 저 요즘 여행 갈 때 이상하게 안 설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좀 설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생각하니까. 혼자서 가는 것도 처음이고 해외여행을. 여행 일정을 짤 거고 그 사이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다 열심히 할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욕심쟁이죠. 바쁘겠다. 그래서 우선은 요가원 지금 선정하는 단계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One day later.
영어 요가 1일차. 영어만 들으면 이렇게 잠이 오는지 큰일이네. 저 공부하고 있는 거 맞아요. 진짜로. 결국 20분을 자버렸다. 쉽지 않네요. 그래도 첫째 날이니까 내일부터 더 열심히.
3 days later.
안녕하세요. 저의 발리 여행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요가원을 이제 한 곳으로 추렸어요. 거기가 이제 돈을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보증금을. 보증금을 보내려고 했는데 송금이 안 되네요. 그래가지고 자꾸 거절을 먹어가지고 다른 카드로 해봤는데도 안 돼서 카드사에 전화를 했더니 그 불량 계좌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그래도 저희 아빠가 저 예전에 수학여행 수련회 가는 것도 싫어하는 그런 완전 쫄보 겁쟁이, 걱정쟁이거든요. 그래서 막 거기 인신매매 하는 데 아니냐 하면서 <laughs> 걱정을 했었는데 갑자기 저도 <laughs> 걱정이 되는 거죠. 불량 계좌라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그냥 뭐 어떻게 해요. 거기에 이제 문의를 했죠. 메일을 막 보냈어요. 그래서 아니 왜 여기 불량 계좌라고 뜨냐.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하니까 거기서 아 뭐 죄송하다고 하면서 다른 계좌를 보내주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선택지가 있는데 나머지 하나는 와서 다 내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왜 보증금도 안 받고 나를 받아준다는 거지? 그래서 그게 더 이해가 안 가고 의심스러워가지고 아니 다시 메일을 보냈어요. 그래서 왜 그걸 나를 받아주냐, 그건 내가 어떻게 확인을 받냐 이러니까 아 뭐 그냥 해주겠대요. 그러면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왜 그러면 그 계좌는 블락이 된 거냐 하니까 자기 상식 밖의 일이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근데 제 조건이랑 지금 시간에 맞는 요가원이 거기밖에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나 여기 가야 되는데 근데 어떡하지? 불안하기도 하고 믿어도 되나 싶고 했는데 제가 이미 유튜브나 뭐 블로그로는 한국인 후기를 좀 봤었거든요. 거기에 대한. 근데 그래도 불안한 거죠. 그러던 중에 지금 거기 가 있는 한국인을 인스타에서 발견한 거예요. 열심히 찾아봤더니 그 사람한테 바로 DM 보내가지고 아 혹시 거기 괜찮은 거 맞냐, 돈 어떻게 보내셨냐 이러니까 아, 그분도 가서 다 보냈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렇구나, 잘 다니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확정 그거 메일 보내고 항공권도 예약을 했고요.
항공권도 이게 진짜 다 challenge, 저에게는 이 여행 자체가 너무너무 challenge인 게 어쨌든 경유를 해서 거의 도착을 할 거고, 또 가면은 이제 거의 하루에 8시간 동안 요가하고 영어로 요가 수업 듣고, 근데 저는 요가도 잘 못하고 영어도 잘 못하기 때문에 걱정투성입니다. 다들 발리 간다고 하면 좋겠다 부럽다 이러는데 저는 놀러 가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도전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무섭긴 한데 사실 무서워서 엄마한테 아, 엄마 나 그냥 가지 말까? 사실 가지 말라고 해주길 바랬는지 모르겠지만 가지 말까 이랬더니 엄마가 네가 힘들수록 컨텐츠가 재밌는 거다 이러는 거예요. 또 맞는 말이긴 해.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이런 도전은 평생 언제 해보겠어 하고 결국은 가기로 했습니다. 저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27일에부터 시작이니까 25일에 근데 출국이고 진짜 한 십며칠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 항공권이랑 요가원밖에 예약을 안 했어요. 제가 끝나고도 자유여행을 할 예정이고 거기 가서 필요한 것들도 사야 되거든요? 근데 진짜 역시 피는 이거 못 고치나 봐요. 정신을 못 차리겠고 일단 귀찮아요. 아마 또 몰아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여행자 보험이든 비자든 알아볼 게 많더라고요. 경유도 저 처음 해봐가지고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언젠가는 제가 하겠죠. <laughs> 제이들이 보면 기겁할 영상. 어찌됐든 그렇게 됐습니다. 또 진행 상황 나중에 공유 드릴게요.
결국 룰루레몬에서 요가 매트를 샀습니다. 여행용으로. 우와!
여기에 운동복을 다 챙길 건데 아직은 빨래가 다 안 돼서 근데 얼마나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네. 그리고 아직 배송 안 온 요가복도 있어요. 이번에 여행 가기 전에 저의 철칙은 옷을 새로 사지 말고 요가복을 사서 여행 때도 그냥 요가복을 여행 옷처럼 입고 다니자. 이것이 저의 철칙입니다. 그 핑계로 요가복을 좀 샀어요. 조금만 보여드리면 이거밖에 없네요. 제가 산 게. 보이시나요? 근데 중요한 거 저 이거 지금 못 입어요. 완전 돼지핏이어서 가서 요가 하다 보면 살 빠지지 않을까요? 이거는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브라탑입니다. 사실 이것도 한국에서 요가할 때 입어본 적 없어요. 집에서만 입었어요. 집에서만. 부끄러워서. 서양 언니들은 다 핫하게 입고 요가할 텐데 저 너무 한국인 같이 이런 거 입고 요가 해도 될까요? 편견인가? 이런 거 아시죠? 젝시믹스 이런 거.
고민이 드네요. 일단은 챙겨본다는 마인드. 그리고 여기에 여행 옷들을 챙겨갈 건데 이거 옛날에 세부 여행 갈 때 샀던 원피스거든요. 근데 진짜 평생 입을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딱 여행용으로 한 번 입고 한국에서 전혀 입을 일이 없어가지고 좀 우울했었는데 또 이렇게 가져가게 되네요. 발리랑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요가원에서 그 수료식을 하는데 수료식 할 때 흰색 옷을 입어야 되거든요. 그때 이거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나머지는 잠옷. 평상복 많이 안 챙겨간다 해놓고 5개나 챙겼네. 이게 맞을까요? 몰라, 챙겨. 여름 옷이니까 괜찮겠지. <laughs> 별로 안 무겁겠지. 여기 청바지도 챙겨야 되고, 그리고 여기는 저의 수영복이랑 각종 잡다한 것들을 챙겼는데, 이거 비치 타올, 이거 요가 매트 타올, 그리고 폼매트, 이거는 여행용 샤워 필터입니다. 이거 필수템. 그 다음에 이거 수영복 2개인데 전 또 뱃살 때문에 비키니 못 입습니다. 그리고 물안경.
3 days later.
저는 여행 전날에 짐을 싸고 있는 급히입니다. 이제 진짜 제대로 싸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운동복, 가서 입을 옷이랑 잠옷, 그리고 여기는 각종 잡화들, 수영복이랑 뭐 그런 거 들어있고요. 쇼핑도 해왔어요. 뭐하는 사람인지 약사님도 궁금했을 거예요. 진짜 부족함 없이 아주 다 챙겼어요. 선글라스. 이 선글라스 좀 웃기긴 한데 약간 범죄자 같지 않아요? 아닌가? 약간 좀 수상한 사람? 어쩔 수 없어. 지그재그로 급하게 산 선글라스. 세면도구. 근데 가서 제대로 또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산 우비. 제가 알레르기도 심해서 알레르기 약도 같이 가져왔어요. 이거는 거기서 쓸 안대. 이거 다 챙긴 거 아닌가? 근데 이 지퍼팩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집에 있던 건데. 귀여워.
아이 귀여워. 같이 갈래 강아지? 누나 캐리어 들어갈래? 가서 요가할래? 강아지야. 싫어? 좋아? 산 요가 공부할 공책. 이거는 동생이 사줬어요. 가서 여기에 수련 일지랑 일기 쓸 거예요. 이거는 각종 바우처들. 여기 다 챙겼고 동생이 추천해주고 사준 책 가서 읽을 거예요. 별로 신기하죠? 여행용으로 작은 걸로 샀어요. 휴대폰 걸려고 저와 여행을 함께 할 친구. 저는 가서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의 생명 노트북도 챙길 거예요. 오늘 짐은 여기까지.
집에서 먹는 마지막 만찬.
뭐 요리할 것도 있고.
완전 많지. 김해공항이랑 완전 다르다.
김해는 군사공항이라서.
왜 이렇게 안 무섭지?
뭐?
혼자 해외여행 가면 무서울 법도 하지 않아? 옛날엔 무서운, 아예 이런 걸 예약도 안 했을 텐데.
그런 거는 뭐 수술해야 되는데 그래. 그래가 엄두를 안 내야 되는데 그냥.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흥분하지 말고. 누나 간다. 너무 안락해요. 잘 다녀올게요.
다 실어드려요. 왜냐면 트렁크는 비었어. 그런데 나를 속이라고 내 이쪽 한테 다 실어놓고도 얼마나 다 타라잖아. 근데 짐이 한두 개 저런 장사하는 사람들이 저 사람들. 회사에서 날이란 말이야. 근데 나도 외국 사람들 고생한 거 알아요. 그런데 한국 사람보다 그냥 더해 막 그냥.
왜냐면은 다 써있단 말이야. 그럼 시간대 지체해놓고 이렇게 다 기다리라고 해놓고, 어? 지금 내 이쪽 갔더니 막 실어놓은 데 모르는 줄 알아요? 지금 트럭 이렇게 앞으로 그러시면 안 돼. 해갖고 다음에도 지금 분명히 실으실 거라고 그냥 기사한테 먼저 얘기를 하셔. 그러면 이게 뭐야 이게? 그 정도는 가방 몇 개 실는 거냐 혼자서? 여기 네 사람 가서 그렇게 안 신단 말이에요. 여기 있어요.